말씀은 잠언 십육 장 일 절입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잠언은 우리에게 지혜로운 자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을 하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다 합니다. 우리도 살면서 많은 계획들과 목표들을 직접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고자 하며 무척이나 많이 고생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응답의 삶이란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내비게이션이나 스마트폰으로 길찾기를 하면 도착 지점은 동일하더라도 최적, 고속, 최단, 무료 등의 다양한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러합니다. 그 목표점에 도달하기 위해서 빨리 갈 것인지, 아님 조금 돌더라도 천천히 갈 것인지, 어딜 들렸다 갈 것인지, 그 시간은 얼마나 소비되는지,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드는지 우리는 판단하여야 할 것입니다. 변수가 문제이겠지만 그 변수가 생겼을 때는 그 자리에서 다시 길을 찾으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설정한 그 인생의 목표와 진로가 나의 신앙과의 관계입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을 보시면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이 왜 문제일까요? 물이 귀했던 이스라엘은 사람들이 웅덩이를 판 뒤 석회를 발라 물을 저장하였는데요. 인위적으로 판 웅덩이다 보니 물을 저장하기 위해 바른 석회가 나중에는 균열이 생겨서 물이 다 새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살고자 하나님을 버렸고 그들은 자신들이 살고자 스스로 웅덩이를 팠습니다. 그들 입장에서는 어제보다 오늘 더 강하고 더 성공하고 더 높아지기 위해서 하나님을 버렸고 그들 입장에서는 오늘보다 내일 더 복되고 안락하고 부유하기 위해서 스스로 웅덩이를 팠습니다. 그들에게는 그것이 최선이었는지 몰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버린 것이 잠시였는지는 몰라도, 하나님 입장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웅덩이를 판 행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한 두 가지 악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생수의 근원이 하나님 자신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생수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며 하나님께서 주권자이시며 하나님께서 통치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보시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하기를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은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부르짖던 삼손의 모습이나 슬피 간구하였던 한나의 모습이나 부스러기 은혜를 간구하였던 수로보니게 여인과 같이 간절히 기도하며 구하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셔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성취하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발버둥 치고 온갖 머리를 다 굴려도 온갖 계획을 다 세워도 하나님이 움직이셔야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하나님께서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언 십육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계획이, 우리의 경영이 아무리 구체적이고 아무리 치밀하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면, 하나님께서 손을 들지 않으시면 그 일은 안개처럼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우리가 시작해도 하나님이 끝을 내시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완전히 세워지는 것에 우리의 마음의 경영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계획과 경영이 하나님의 뜻을 위하는 것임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움직이는 그 마음의 경영으로 응답받는 삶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